안녕하세요. 금손녀입니다. 오늘은 대바늘 기초 시간이에요. 한 영상의 5분 안쪽으로 짧게 기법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것부터 할 거예요. 먼저 걸러뜨기, slip이라고 불리우는 걸러뜨기를 좀 보겠습니다. 일본식 패턴에서 보시면 네모 안에 V 표시가 되어 있는 모양을 걸러뜨기라고 봅니다. Slip은 뜨지 않고 그냥 넘어간다는 의미인데요. 알고 보면 정말 간단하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코만 오른쪽으로 옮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첫 코를 걸러뜨기 하세요 라는 도안이 있으면 화면처럼 왼바늘에 있던 코를 오른바늘로 자연스럽게 코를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영문 도안을 자주 보시는 분의 경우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냥 slip이 아니라 slip knitwise라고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겉뜨기 방향으로 걸러 떠주세요 라는 의미예요. 바늘을 겉뜨기 하듯이 앞에서 뒤로 찔러 넣고 코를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Slip knitwise가 겉뜨기 방향으로 걸러뜨기라고 한다면 slip purlwise도 있어요. Purlwise의 경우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뜨기를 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냥 걸러뜨기라고 하면 보통 안뜨기 방향으로 코를 옮기는 건데 굳이 purlwise라고 붙여주는 도안이 간혹 있으니까 그냥 걸러뜨기와 purlwise 걸러뜨기가 같은 거라는 거 알아두시면 분명히 도안을 보실 때 도움이 될 거예요. 걸러뜨기를 이용해서는 무늬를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고른 테두리 처리를 위해서 걸러뜨기를 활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기회가 되면 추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꼬아뜨기는 영문 표기로 주로 줄여서 TBL이라고 쓰는데 through back of loop라는 말을 줄여서 TBL이라고 쓰는 거예요. 꼬아뜨기도 쉬운 편이에요. 기존 겉뜨기는 바늘을 앞에서 뒤로 찔러 넣고 실을 걸어 주었는데요. 겉뜨기를 꼬아뜨기 하는 경우 화면처럼 코의 뒷부분에 바늘을 찔러주고요. 겉뜨기 하시는 것처럼 바늘에 실을 걸고 바늘을 빼주시면 됩니다. 꼬아뜨기를 하면 이렇게 실이 한번 꼬아져서 걸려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겉꼬아뜨기는 코의 뒤쪽에 바늘을 넣고 떠주시는 거고요. 꼭 기억해주세요. 이번 화면에서는 우측에 그냥 겉뜨기와 비교하실 수 있게 좀 보여드릴게요. 형태가 조금 다른 거 보이시죠? 실로 코 모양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그냥 겉뜨기는 실이 겹치는 부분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꼬아뜨기를 하게 될 경우 실이 꼬이게 됩니다. 이번에는 안뜨기 방향에서 안뜨기 꼬아뜨기를 해볼게요.
그냥 안뜨기는 화면처럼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 주었었죠? 안뜨기 방향에서 하는 꼬아뜨기는 이렇게 뒷면에서, 코의 뒷부분에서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뜨기 하듯이 실을 걸고 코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뜨기를 꼬아뜨기 하면 안뜨기 방향에서는 꼬아뜨기 한 표시가 잘 나지 않아요. 그러나 뒷면에 겉뜨기 방향에서 보시면 꼬아뜨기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꼬아뜨기를 하게 되면 코가 벌어지지 않아서 새로운 느낌의 무늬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고무뜨기도 겉꼬아뜨기와 안뜨기를 조합해서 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안뜨기 꼬아뜨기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코늘림의 종류와 코줄임의 종류들을 좀 차례차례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